네, 안녕하세요. 구애씨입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존 세팅을 하면서 어, 솔풀방 그리고 풀방 두 가지 다 겸용적으로 거의 이제 완전히 최적화 세팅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 최적화 세팅 같은 경우는 가격을 떠나서 내가 최종적으로 어떤 아이템을 맞췄을 때 이게 가장 효율적으로 잘 나온다 라는 이제 세팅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어, 순서 같은 경우는 메츄리 신뢰, 그리고 쉐도우, 그리고 그랜드 이런 식으로 어, 세 가지 세팅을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가지 세팅 전부 다 스탯이나 스킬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스킬 스탯 같은 경우는 이제 먼저 처음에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아이템 설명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우선은 여러, 이제 메모장에다가 제가 그냥 정리를 해놨고, 혹여나 이제 유튜브 제 채널의 커뮤니티에 가시게 되면은 커뮤니티 글에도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을 확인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설명을 좀 최대한 빠르게 들어갈게요. 우선은 스탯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얘기를 해드렸다시피 제가 끼고 있는 아이템들 중에 힘이 가장 높은 거를 이제 기준점으로 두고 힘을 이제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어, 스피리트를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스피리트의 모너크 힘재는 백오십육이라고 가정을 할 때 그 힘이 백오십육, 스피리트가 가장 높으면은 힘 자체를 백오십육에다가 맞춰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활력 같은 경우는 이제 활아마존이 사냥을 할 때 뭐 터진다라든가 아니게 되면은 뭐 라이트닝 데미지가 들어온다든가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서 버틸 수 있는 피통 자체가 최소 못해도 육백, 그리고 평균적으로 육백오십, 그리고 내가 좀 안전하게 하겠다라고 하면은 칠백 이상 정도를 어, 적극 권장을 드립니다. 한 방만 아마존 같은 경우는 버티게 된다면은 라이프 흡수 자체가 전 캐릭에 비례해서 가장 빠르게 흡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피통 같은 경우는 육백, 최소 육백에서 그리고 이제 평균적으로 육백오십, 그리고 칠백 이상도 어, 찍는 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탯 같은 경우는 이제 민첩에다가 몰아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스킬 같은 경우는 조금 변동사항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 며칠 전에 어, 스킬 테스팅을 하면서 조금 변동사항이 있었는데 우선 설명을 드리면, 마법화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당연히 마스터를 해줍니다. 뭐 스탯이나 스킬 같은 경우는 모든 부분이 아이템 포함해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법화살은 마스터, 그리고 다발사격 같은 경우는 열여덟 개, 설명해 보시면 화살 열여덟 개라고 적혀있는 저 부분이 평균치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내가 멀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 라고 하시게 되면은 화살이 스무 개가 나가는 정도까지만 찍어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가이드는 당연히 하나만 찍게 되고요. 이제 속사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속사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이십사 속사를 사용을 하다가 십이 속사로 이제 며칠 전부터 내리면서 사용을 좀 했는데, 어, 십이 속사로 내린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은 이 속사, strafe 자체가 구클래식 때부터 속사를 쓰는 와중에 이제 회피 모션이 만약에 발동이 되게 되면은 그 strafe, 속사 딜 자체가 무효화가 되는 버그가 좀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속사가 레벨이 높아지면서 길어질수록 그 길어지는 쏘는 타이밍에 회피가 터지게 되면은 사실상 그 속사 버그 때문에 딜 로스가 발생하는 현상이 좀 있다 보니까 어, 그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속사가 길어지게 되면은 후delay가 아무래도 늘어나게 됩니다. 왜냐면은 속사는 레벨이 사 레벨이 증가를 할 때마다 화살 갈라지는 개수가 한 개씩이 증가를 하게 되는데, 당연히 갈라지는 개수만큼 이제 내가 쏘는 모션 그리고 쏘는 고 끝나는 후딜레이 모션이 증가를 하-, 해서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이제 타이밍이 좀 느려집니다. 속사는 자동 타겟팅이기 때문에 다 끝날 때까지는 절대 못 움직여요. 그래서 이 속사를 짧게 썼을 때 아무래도 어, 갈라지는 화살 개수가 작아지는 만큼 빠르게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버닝소울 아니면은 지옥 요부 뭐 아니면은 지옥의 군주라든가 여러가지 몬스터 사이에서 어, 짧게 쏘고 빠르게 움직여서 내 생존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을 가지게 되고 있고요. 세 번째 이유는 속사 같은 경우는 이제 데미지 계산 공식 자체가 어, 아무리 뭐 스물네 개 뭐 이렇게 올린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어마어마한 데미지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열두 개의 속사랑 스물네 개의 속사랑 마스터 이제 스물네 개와 열두 개의 데미지를 스탯 딜로 비교를 했을 때는 뭐 한 백오십 정도 뭐 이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백오십의 차이 같은 경우는 속사한테는 사실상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예를 들어 속사 데미지가 삼천이라고 했을 때 그 삼천 데미지에 나누기 화살 개수가 속사의 한 발당 개수이기 때문에 어, 큰 데미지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속사 같은 경우는 다음 이렇게 큰 이유 때문에 이제 제가 열두 개로 어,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같은 경우는 항상 크리티컬이 칠십일 퍼센트가 어, 크리티컬 수치로 저는 이제 브레이킹 포인트를 잡게 되고요. 신뢰마일 경우에는 간판은 무조건 하나만 어, 찍어주는 편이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관통 같은 경우는 내 세팅에 있어서 관통 벨트를 안 꼈을 때는 팔십이 퍼센트, 그리고 내가 관통 벨트를 꼈을 때는 육십구 퍼센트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회피 삼형제 같은 경우는 한 개, 한 개, 한 개를 찍습니다. 한 개, 한 개, 한 개만 찍는 이유는 아마존이 사냥을 할 때 아까와 말씀드렸던 것 다시피 속사가 쓰다가 회피가 떴을 때 속사 버그도 존재를 하고, 그리고 회피를 많이 올리게 되면은 캐릭터가 화살을 쏘는 동안 회피를 함으로써 오히려 공격 타이밍이 계속 없어지는 부분이 발생해가지고 피흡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회피는 하나, 하나, 하나만 찍어주시는 거를 적극 무조건 거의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내면의 시야 같은 경우는 마스터를 했습니다. 이번에 그 디아블로 패치가 되면서 즉시 시전이라는 게 이제 패치로 적용이 되었는데, 아마 특히나 수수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 내면의 시야를 쓸 수 있는 이제 컨트롤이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왜냐면 내면의 시야를 단축키에다 넣어두고 그 단축키를 한 번만 그냥 누르게 되면은 내가 스킬 창을 바꿀 필요 없이 내면의 시야가 바로 즉각 발동되기 때문에 즉시 발동이 되어서 쓰기가 굉장히 편해졌고, 이 내면의 시야를 쓰게 되면은 모든 거의 일반 잡몹 혹은 유니크 몬스터들은 방어력 자체가 거의 영과 영에 어, 가깝게 도달을 하기 때문에 내 모든 화살이 다 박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면의 시야를 남는 스킬 중에 어, 거의 무전 일 순위로 마스터를 좀 하는 편이고요. 슬로우 타겟은 하나만 찍어주시고, 미끼 같은 경우는 이제 내면의 시야까지도 마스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남는 스킬을 몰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키리는 당연히 일 순위로 마스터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 같은 경우는 발키리가 일 순위로 먼저 마스터, 그리고 두 번째로 내면의 시야를 마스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끼를 세 번째로 남는 스킬을 마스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스킬 설명은 끝났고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메추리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무기 같은 경우는 메츄리 신뢰, 제 최적화 기준으로서는 십사 판악 이상의 메츄리 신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는 길리언 머리에 십오 공속에 십 최대 피해 이상의 주얼을 한 개 정도 박아주시면 되고요. 갑옷 같은 경우는 수수나 인내 둘 중에 아무거나 원하시는 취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이제 카우를 제외한 모든 맵은, 어, 고무장갑이 가장 효율이 좋고요. 일반 카우, 이제 뭐 풀방이라든지 솔풀이라든지 카우, 카우 같은 경우는 강타 장갑을 쓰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강타 장갑의 스택 같은 경우는 이십 공속, 십 강타, 그리고 뭐 민첩, 거기에 뭐 화염 레지나 라이트닝 레지 이런 식으로 붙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는 이제 공속을 맞추기 위해서 뱀팡 벨트가 고정적으로 붙게 됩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배추가 고정인데, 어, 배추를 끼는 이유가 길리언 머리가 삼십오 퍼센트의 강타 확률이 붙어있고, 그리고 십오 퍼센트의 데들리 스트라이크, 치명적 공격이 붙어있고, 모든 옵션이 길리언 뚜껑에서 다 땡겨져 오기 때문에 배추를 활용을 해서 메츄리 신뢰에 대한 예, 기본적인 부족한 데미지를, 어, 메꿔주기 위해서 배추를 반드시 고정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Amulet 같은 경우는 아트마 amulet을 활용을 하게 되고요. 링 같은 경우는 페케 듀얼 링 혹은 일반 듀얼 링, 그 인내마 같은 경우는 일반 듀얼 링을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어, 수수마 같은 경우는 페케 듀얼 링이나 아니면 일반 듀얼 링 둘 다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당연히 레이븐 링을 끼게 되고요.
수수 아마존 같은 경우는 수완 무기 자체를 저는 이제 콜투를 쓰지를 않기 때문에 팔룬작을 한 위저드 플러스 스피리트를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림실드 둘 중에 하나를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내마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기동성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텔레포트 봉을 쓰시거나 아니면은 조화를 들고, 어, 무기를 교체를 하면서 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쉐도우 실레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쉐도우 실레도 마찬가지로 십사 판악 이상의 쉐도우 실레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회케, 수수마일 경우에는 이십 회케에 삼 솥 매직머리, 인내마일 경우에는 삼십 달리기에 삼 솥 매직머리, 이 둘 이렇게 나눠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얼은 십오 공속에 십, 최대 피해 십 이상의 속맥 주얼 세 개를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갑옷은 마찬가지로 수수나 인내 취향껏 선택을 하시면 되고, 장갑도 동일합니다. 카우를 제외한 모든 맵은 고무 장갑, 카우는 이제 일반 풀방, 솔풀, 카우방 같은 경우는 강타 장갑, 이십 공속, 그리고 십 강타, 그리고 민첩, 그리고 라이트닝이나 파이어 레지 같은 거 이렇게 강타 장갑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벨트는 관통 벨트입니다. 어, 쉐도우 보호 같은 경우는 머리에서 사십오 공속, 그리고 장갑에서 이십 공속으로 칠 프레임을 충당을 이미 시켰기 때문에, 어, 관통 벨트를 착용을 해주셔서 잡몹 처리 속도에, 어, 더욱더욱 빠른 힘을 더 보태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 같은 경우는 고블린 부츠를 끼게 됩니다. 쉐도우 보호 같은 경우는 잡몹 처리 속도는 빠르나 이제 보스전을 처리를 할 때 편차폭이 아무래도 조금 존재를 하다 보니까 그 편차폭을 최대한 좀 줄이기 위해서 고리, 고블린 부츠 강타 이십오 퍼센트를 활용을 해가지고, 어, 고블린 부츠를 끼는 게, 어, 평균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인내마 같은 경우는 뭐 고어 부츠 정도를 끼셔서 달리기까지도 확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뮬렛 같은 경우는 아트마 아뮬렛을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링은 마찬가지로 페케 듀얼링이나 듀얼링, 어, 이렇게, 그리고 한쪽은 레이블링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스완무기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팔룬작, 수수마 같은 경우는 팔룬작 위저드, 스피리트, 인내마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 봉이나 조화 취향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제 쉐도우 실레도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랜드 실레입니다. 그랜드 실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풀방과 솔풀을 겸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팔 프레임 그랜드를 쓰게 되고요. 칠 프레임 그랜드 같은 경우는 제 최적화 기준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우선은 무기는 십이 판악 이상의 그랜드 실레면은, 어, 충분하고요. 머리 같은 경우는, 어, 그랜드 실레는 총 세 가지 세팅이 나오게 되는데, 일 순위는 이십 패케에 삼십 달려, 쌍패죠. 쌍패에다가 뭐 스탯 아니면 생명력, 그리고 올레지에 뭐 플러스 라이트닝 레지가 더 붙어있거나 다른 추가적인 레지가 붙어있는, 어, 투소켓 레어 다뎀이 일 순위 가장 최적화된 머리이고요.
이 순위 같은 경우는 수수마일 경우에는 이십 시전 속도 이십 회캐에 삼손 매직머리, 인내마일 경우에는 삼십 달리기에 삼손 매직머리, 그리고 삼 순위 같은 경우는 이제 이소켓 본비지스 거인 두개골 머리, 아니면은 뭐 안다머리도 상관없고요. 아니면은 뭐 삼십 달리기에 뭐 삼십 올레 이소켓 뚜껑이나 뭐 매직머리, 아니면은 이십 시전 속도에 삼십 뭐 올레지 이소 매직머리, 뭐 이런 식으로 어, 해주시면 됩니다. 그 세 가지 머리들 중에 모든 머리들은 전부 다, 어, 십오 공속에다가 최대 피해 십 이상의 주얼들을 전부 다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갑옷 같은 경우는 수소와 인내 취향이고요. 장갑도 마찬가지로 고정입니다. 카우를 제외한 모든 맵은 고무장갑, 그리고 이제 풀방 카우, 솔풀 카우 같은 경우는 강타 장갑을 활용을 하고요. 벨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관통 벨트를 착용을 해서 잡몹 처리 속도를 증가를 시켜주고, 어, 신발 같은 경우는 고블린 부츠를 활용을 해주시거나 고어 부츠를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솔풀만 돌겠다, 그리고 뭐 풀방도 사실은 카우방을 좀 돌겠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부족한 데미지를 배틀 부츠를 활용해서 배추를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amulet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아트마를 활용을 하게 되고요. 링은 똑같이 페케 듀얼링이나 아니면 듀얼링을 쓰시면 되고, 나머지 한쪽은 레이븐 링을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수마 같은 경우 수완무기는 동일하게 팔룬작의 위저드, 그리고 플러스 영혼 스피리트, 그림실드 이렇게 끼시면 되고, 인내마 같은 경우는 이제 텔레포트 봉이나 조화 이렇게, 어, 취향껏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가 메츄리 신뢰, 그리고 쉐도우 신뢰, 그랜드 신뢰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사, 이제 세 가지 신뢰 자체는 사실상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오는 부분이 이제 나오는 이상부터는 거의 다 속도가 비등비등하고, 메츄리 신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보스킬에 유리한 부분이 매우 이제 아무래도 강타가 가장 높다 보니까 보스킬 속도에 있어서 가장 빠른 편에 속하고요. 쉐도우 보호 같은 경우는 잡몹 처리 속도에 되게 편한데, 예, 빠르기는 한데 약간의 편차폭이 좀 존재를 하고 있고, 그랜드 보, 그 이제 그랜드 신뢰 같은 경우는 잡몹 처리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원활히 잡고 보스딜에 있어서도 깡딜이 제일 높기 때문에 보스딜도 굉장히 충족하게 잘 나옵니다. 가격적인 성능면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메츄리 신뢰가 가장 가성비가 좋고요. 그 다음에 쉐도우 보호는 약간의 투자 비용이 좀 들어가고, 그랜드 신뢰도 십이 판악만 써도 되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 있어서 조금 더 우월한 편에 속합니다. 제가 아까 마지, 이제 처음에 설명드렸던 십이 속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보시게 되면 속사가 아무래도 쏠 때 십이 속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끊겨 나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게 빠르게 끊겨 나가기 때문에 내가 이제 이 속사 자체가 자동 타겟팅이 굉장히 빠르게 새 타겟팅을 인식함으로써 더더욱 정확한, 어, 타겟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짧게 짧게 나가다 보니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빨라져 가지고 생존율에 있어서 극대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 설명을 드릴 거는 좀 수수마한테 좀 이제 적용되는 설명인데, 이제 풀방을 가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사냥을 할 때 이 내면의 시야를 옛날 같은 경우는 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왜냐면은 내면의 시야로 스킬 포인트를, 스킬을 바꾸고 마우스로 오른쪽을 클릭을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귀찮게 됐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를 쓰고 내면의 시야를 쓴 다음에 바로 때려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내면의 시야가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 같은 경우는 메츄리, 쉐도우, 그랜드, 어, 아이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 아마존은 전혀 비싼, 어, 세팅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